우와, good shot. 아, 좋다. 버스. 아카데미 등록해. 어? 프로 테스트 봐도 돼. 스톱, 스톱. 내가 어저께 페이드 치라 했잖아.
네.
지금 여기는 요, 저 봐봐. 저 오른쪽 보고 있잖아. 요쪽을 봐야지. 여기 요 벙커 끝쪽으로 거리가 충분히 저기 라이트 있죠?
네.
피레침 보이네, 피레침. 어, 그래야지. 그래야 내가 페이드를 왼쪽으로 가면 죽는다는 거 알아야 내가 항상 일관성 있는 페이드를 친다고. 그래, 여러분 페이드 살았잖아. 봐봐, 불편했지만 이게 살았죠?
네.
요리 봤으면 죽었어. 그러니까 그냥 항상 이렇게 페이드 나면 점수 관리 끝이야, 끝.
그렇죠.
남들이, 남들은 공이 이렇게 휘어지니까 아이고 수준 낮은 거 아니야? 그러다가 작살나는 거야.
네.
<laughs> 일관성 끝까지 페이드.
네.
털어. 그렇지. 와, 잘한다. 이 참 또박또박하게 잘 칠 것 같아. 점수 관리가 좋아. 갑시다. Good shot! 오, 좋아. <laughs> 아, 진짜. 이거 쳤을 때 너무 앞쪽에 요거, 요거, 요것만 신경 쓰다가 백스윙이 너무 작아져 본 거야. 그러니까 백스윙 봐요. 크게 이렇게 높게 들었다가 탕 이렇게 이렇게 하라 이거야. 높게 들어야 원심력이 생길 거 아니야. 근데 자, 작게 해놓고 이렇게 했으니까 공이 못 맞지. 높게 들고 탕 쳐봐요. 그러면 공이 솟아올라. 예, 오르막 라이라 엄청 높이 뜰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뛰올라가지 않고 탁 끊어치듯이 쳐봐. 크게 더 털어. 예, 이렇게 탁 놔야 돼요. 예? 자, 해봐요. 괜찮아. 그래. 봐봐. 우와, 소리 봐. 소리 날카롭죠? 이렇게 붕 뜨게 쳐야 돼. 저절로 뜨잖아, 이렇게. 아이고, 팔, 이거, 이거를 몸이 막혔다고 그래. 이런 거를. 해봐. 봐봐. 이거 봐봐. 봐봐. 나봐, 나봐, 나봐. 이렇게. 이게 몸이 막힌 거야. 자, 잡아놓고 팔 봐, 팔. 팔. 어, 팔. 어, 너무 몸을 쓰려고 이렇게 해요. 봐요. 팔을 가볍게 들고 팡. 이렇게 해봐. 그렇지. 어우, 잘했어요. Good shot. Wow. 자, 저, 요 페어웨이 A 러프. 자, 요 B 러프 봐요. B 러프. 이렇게 했어. 자, 지금 저 여, 여기서 내가 여기서 지금 와서 공을 치는데 봐봐요. 같은 거리에 있는데 라이가 다 다르잖아요.
네.
자, 요거는 페어웨이잖아요. 페어웨이. 그죠? 자, 요거는 A 러프인데도 뭐 별 상관없어요. 치는데 지장 없어요. 자, 여기 봐요. 러프인데도 떴어요.
네.
상관없어. 내가 우드까지 다 칠 수 있어요. 이거 우드 치면 절대 안 돼요. 이거는 뭐 되긴 돼요. 그러나 공이 뻗지를 못해요. 그리고 뱀샷이 나와. 뱀샷이. 요, 요거 치대. 우리는 요거는 이제 평소에 내가 우드 치는 연습했는데 요거는 그럼 어떻게 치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요거 봐봐요. 요거는 나는 이제 하이브리드로 잡는데 요거는 내가 그냥 그대로 봐요. 몸을 스윙하면서 이렇게 쳐, 똑같이 이렇게 쳐주면 돼. 근데 얘는 어떻게 잡아? 이대로 쳤다가는 이 공이 안 떠요. 그냥 한 오십 미터, 백 미터밖에 안 가거나 뱀샷 나와요. 자, 요거 봐봐. 페이스 오픈. 요거 칠 때는 내가 평소에 이렇게 쳐요. 자, 요거 봐요. 요거는 이렇게 쳤다가는 공이 뜨지도 않아요. 자, 그래서 봐요. 살짝 오픈. 잡아놓고 오픈. 이게 아니야.
채를 오픈해 놓고 그립을 잡아요. 그 다음에 공을 칠 때 약간 가파르게. 왜 가파르게 치냐? 이거를 다 똑같이 치래 사람들은. 똑같이 치면 채가 뒷땅 치면서 여기 걷어, 걷어가면서 이런 데 치면서 잔디를 다 맞추고 와. 다 맞추고 오면서 공이 꼬부라는지 않아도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채를, 잔디를 최대한 덜 맞추기 위해서 채를 높게 들고 바로 높은 데서 떨어뜨리고 팔로스로 봐봐요. 공이 절대 왼쪽으로 감기지 않게. 공이 이거 러프는 공이 막 이렇게 채가 돌을 부서 감기거든. 그래서 이거를 치면서 봐요. 요 왼팔 봐봐. 그동안에 하지 말라는 닭날개처럼 봐요. 채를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가요. 요거 요거요. 자, 봐봐요. 제가 보여줄게요. 들어서 봐요. 자, 공이 지금 안 돌, 왼쪽으로 안 갈라 해죠. 근데 내, 내 피니시 봐봐. 피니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잖아. 우리 이거 하지 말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이 상태를 하잖아. 여기서 그냥 생각 없이 똑같이 이렇게 해보면 공이 이렇게 갖고 왜 실수해버렸네. 왜 실수했다고 그래. 스피드에서. 자, 그렇게 해서 약해서 먼저 휘어졌죠.
네.
자, 이거 퍼터가 어, 거리가 짧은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 임팩트가 정타가 안 맞았어. 가운데가 안 맞으면 짧아. 그 다음에 백스윙의 크기가 너무 작았어. 그러면 짧죠. 세 번째는 봐요. 백스윙 갔다가 때릴 때 속도를 줄여버린 거야. 그러면 짧아. 그러니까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잘못된 거야. 그럼 방금 실수한 건 뭔 잘못이야?
일단 임팩트가 안 들어갔고 백스윙 크기도 조금 작았어요.
정타가 안 들어갔다. 가운데. 그렇죠. 그러면 내가 봐봐요. 공을 실수했어. 그럼 뭐해? 화가 나는 게 아니라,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임팩이 정타 가운데 안 맞았다. 백스윙 크기가 적었다. 이거 교정하고 마, 마음속으로 이제 치고 공이 저리 갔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한번 그 연습을 딱 한번 딱 하고 가는 거야, 이제. 어, 이렇게. 그럼 화낼 시간이 어디 있어? 이렇게 쿠션이 있을 때는 바닥을 헤드를 떨군다고 바닥에 툭 또 때려보면 뭐 여기 맞은다니까. 어. 떨구면 딱 여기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때는 이렇게 요 정도에 떨궈야 돼. 요 정도에. 이해돼요? 그래야 제거리가 나. 여기 들어가면 바로 타고 가거든, 이렇게. 그죠? 자, 해봐. 체중 살짝 이쪽 놔두고 해봐. 바로. 떨구더라도 야, 그 공중에다가 얇게 떨궈야 돼. 해봐. 착 뿌려봐. 그래야 볼 봐요. 그렇지. 그래야 이걸 이렇게 나가. 골이 아주 힘있게 나가잖아요. 이렇게. 어, 그죠? 안 그래 탁 놔뒀어 봐. 그러면은 밑으로 쑥 들어가 볼 뿡 떠서 이 앞에 또, 어, 왜 이렇게 짧은지 이러는 거야. 페이드 치면 티 박스 오른쪽을 보고.
네.
그래야 코스를 넓게 봐. 봐봐. 요쪽이 여기서 보니까 여기가 오른쪽이 넓잖아요.
네.
페이드 슬라이스 나도 살 것 같아. 왼쪽만 안 가면 돼. 심리적으로 내가 하나를 선택, 그러니까 골프는 선택과 집중 이렇게 정해놓고 치면 내가 실수 속에서도 엄청난 걸 배워요. 근데 안 정해놓고 저리 가, 사람만 다워, 물에 안 빠지고 오른쪽 오비 안 나고 왼쪽 물에 안 빠져야지. 아, 자, 빠지지 말자. 딱 치면 아니, 안 들어가, 오비 났어. 그러면 이제 성질 나는 거야. 근데 페이드를 확실히 요 방향으로 딱 치겠다 정해놓고 실수해요.
맞아요.
그러면 그 실수가 모여 모여 모여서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갖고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티 박스 오른쪽에 치는 거야. 네. 실, 페이드 친 사람이 저거 하면은 시야가 좁아들어 버려. 여기가 오른쪽이 시야가 넓어져. 이렇게 결정하고 칩시다. 네. 결정하고 치는 게 중요해요.
Good shot! 와, 그냥 페어웨이 지키잖아. 안전해. 놀래가지고 막 왼쪽 오비 나발까 물에 빠질까봐 이런 걱정이 하나도 없어. 이런 사람이 가장 무섭다, 골프 칠 때. 자기 구질을 알고 딱 결정 짓고 치는 사람. 자, 여기 봐봐요. 그러면 이런 데 봐봐. 지금 요, 요 상황을 봐봐요. 지금 여기서 오르막에 다시 내리막이에요. 이제 그린은 미스를 했는데 이런 게 가장 까다로워요. 자, 보통 여기서 쳐서 넣으면 파, 어프로치해서 파 할 수 있고, 안 그러면 어, 보기 하는데, 여기서 더블 한 사람들이 보면 여기서 한 번은 이 상태에서 이런 잔, 양잔디 있잖아요. 양잔디를 조금만 뒷땅 치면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처박혀 여기서. 그래서 이 양잔디에서 있을 때 이렇게 그나마 오르막에 라이가 좋으면 이렇게 라이가 좋고, 그러면 내가 그나마 뭐 이렇게 공을 칠 때 봐봐, 이 솔이죠, 솔. 이 솔이 이렇게 착착 잘 미끄러가면 공이 컨트롤 할 수 있어. 얘 봐요. 잘 미끄러가면 이렇게 하면 공이 이렇게 컨트롤 돼. 왜냐면 스핀, 그린 주위에서는 이런 스핀 조절이라게, 스핀량 조절이야. 스핀량. 아마추어보다는 스핀량 조절을 모르니까 어디를 맞춰야 될지 몰라. 여기 맞춰도 저쪽으로 가고 짧게 가고. 그래서 공에 대한 스핀량 조절을 할 줄 몰라서 그래. 그래서 항상 공을 때릴 때는 내 공이 놓여 있을 때 이런 잔디가 많이 있냐, 맞았을 때 스핀량이 컨트롤 되냐, 아니면 내가 맞았을 때 바로 직접 컨택이 돼서 스핀이 걸려서 내가 스핀 컨트롤 할 수 있느냐, 이걸 보고 어디다 떨어뜨릴 지점을 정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공이 왔는데 보니까 내 공이 이런 데 왔어요. 봐봐요. 어프로치 하는데 뭔가 까다롭죠. 그러니까 어, 여기는 오면 어프로치 해야 될 장소로 생각하는 거야. 이때 이제 우리가 창의성이 있어야 돼. 창의성. 텍사스 웨지라 해갖고 퍼터를 잡아, 퍼터를. 이런 데서. 그러면 퍼터를 잡으면서 도대체 이거 해본 적이 없잖아. 이거 얼마나 세게 쳐야 될지 이걸 계산으로 안 돼. 창의성이 있는 거야. 창의성. 그 나도 몰라요. 단 여기서 봐요. 공을 쳐서 내, 내 감을 가지고 평소에 하는 거로 봐요. 땅 쳐서 이렇게 해서 봐봐. 창의성이 있는 거야. 지금 얘가 크든 작든 다음 퍼터를 할 수 있는 곳에 갖다 놨어요. 그런데 봐봐요. 내가 이런 데 와서 극도로 긴장된 상태인데 지금 꼭 팠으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샷은 피했다 그 말이에요. 그 말 이해가 됩니까?
네.
이게 판단력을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네.
알았죠? 자, 가시죠. 어, 멀리 안 가서 살았겠다. 자, 야, 야, 돌아와, 돌아와.
돌아왔어요.
그렇지. 돌아오면 사는 거야. Good shot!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나쁘지 않아요.
나이스!
아, 좋아.
살아있습니다.
드라이버는 살아만 있으면 돼요. 아들하고 드라이버는 살아만 있으래. 연락 안 돼도 살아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아, 서울대를 가야 되는데 부산대학교 가버렸어요.
왜 그러면 욕심 부리는 부산대 가버렸어?
부산대.
샷!
자, 좋다.
아, 좋다.
나무 방향.
아름답게 갔어요.
자, 이 다운힐 라이 때 공이 떠야 되는 상황이면 이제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근데 지금 요 상황에서는 내가 지금 한 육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내가 앞이니까 공이 좀 떠야 되잖아요. 그러면 채를 약간 평소에보다 약간 오픈하고 볼은 절대로 이럴 때 체중이 여가 있으면 끝장이다. 이렇게 여기. 그래서 체중 이동 거의 안 해. 그리고 들어 들고 바로 낮게, 오히려 높게 들고 낮게 이렇게 치면서 거리 조절. 거리가 멀리 나간다. 그러면 낮게 보내고 난 다음에 나중에 피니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피니시 해버리면 안 된다. 이해가 돼? 네. 자, 봐봐요. 그래서 내가 이거 봐봐. 체중 이렇게 봐봐. 내 몸 봐봐. 몸이 경사에 맞춰서 이렇게. 자, 이 상태를 유지해. 그대로 봐요. 이대로 이대로 그대로 놔두고 치는 거예요. 봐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지금 탄도가 낮게 가긴 했으나 좀 탑핑성으로 맞았긴 했는데 약간 뒷땅 치면서 미스샷을 이렇게 안 한다는 거지. 네. 바로 이, 이 상태로 바로 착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는 거야. 이때 들려버리면 이제 일이 생기는 거야. 자, 한번 쳐봐요. 그대로 경사대로 스윙을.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탁 치면 와, 나보다 더 잘하는데요? 오, 자, 오.
감사합니다.
봐봐. 쭉 가고 지금 이 나무 뒤에 핀이 있잖아. 네. 나무 뒤에 쫙. 그러면 지금 이 직선으로 치면 나무 맞겠죠? 근데 얘가 지금 필요한 거는 핀을 보려면 드로우 샷이 쳐야 돼. 훅, 거의 훅에 가까운 드로우 샷을 쳐야 돼요. 근데 lie가 봐봐요. 지금 훅 lie, 발끝 오르막. 훅 lie. 마치 훅이 나올라 해. 근데 한 가지 lie가 더 있어, 얘가. 전체적으로 다운힐 lie라는 게 하나 더 있는 거야, 지금. 이것을 두 가지 라인이 있는 거야, 지금. 이런 거는. lie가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의 lie가 같이 겹쳤을 때는 발끝 오르막을 생각하고 칠까, 다운힐 lie를 생각하고 쳐야 될까? 어떤 거를 생각해야 될까? 내리막은 그 업라이트에서 쳐야 되고, 그죠? 다운힐 lie 했을 때 볼이 오른발에 있어야 되고, 볼부터 맞춰야 되고, 체중을 딱 유지해야 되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발끝 오르막은 뭐요? 완, 뭐야, 플레이, 스윙 플레이를 플랫하게 해야 된다.
플랫하게.
이거 발끝 플랫하게 해야 되잖아. 근데 또 내리막이 걸렸어요. 이럴 때는 내가 어느 게 지분이 크냐, 둘 중에 그 지분에 맞춰서 쳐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럼 지금은 봐요. 내가 봤을 때는 내리막의 지분이 커져. 발끝 오르막보다는. 자, 한번 쳐봐요. 볼 좀 있지? 네. 자, 쳐봐요. Good shot! 와! 완전 잘 쳤어. 드로우 샷. 완만하게. Good shot! Nice on! 와, <laughs> 이 정도는 선수해야 돼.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lie에 대한 결정을 이렇게 하고 치는 거예요. 플랫하게 돌려치는 거.
플랫하게 돌렸었어요.
너, 너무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오, draw shot. On 되겠다. 나이스. 아, 좋아요. 일단 near. <laughs> Near. 그렇지. 더. 자, 이건 안 돌아서 그래, 왼쪽이. 뿌려주는 거 많이 좋아졌거든요. 딱 때릴 때 왼쪽으로 확 돌아줘야 돼. 안 돌아줘서.
Good shot! 와, 나왔다. 좋았어. Nice on. 그렇죠. 조금 두껍게 맞았어. 봐, 끝까지 회전하니까 채가 나가잖아요. Good shot. Nice. 일단 갔습니다. 프로, 프로의 샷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프로의 사실.
프로를 봐요. 프로. 프로는 어떻게 하나? 봐봐. 상상 딱. 음. 스톱. 안 돼. 너무 많이 벌어진다. 그래도 nearest는 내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프로 대우인 사람이 nearest 같아. 어, 요 정도 거리는 어, 파괴력이 있는 사람 우리는 오십육 도로 해도 돼요. 근데 아마추어는 파괴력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스윙 스피드가 약하면 오십이 도 갖고 쳐도 돼요. 자, 여기서 될 수 있으면 이걸 봐봐요. 내가 가까운 데는 자세를 넓게 쓰고 낮춰 쓰고 자세를 낮추고 빨리 타면서 이렇게, 이렇게 요것이 가까운 데 칠 때고, 좀 먼 거리 친다 그러면 이렇게 봐요. 이렇게 좀 서. 그래서 손목도 덜 꺾어. 응. 그리고 이제 봐봐요. 똑같아. 치는 데는 여기에요, 여기. 어, 여기를 그대로 봐요. 어, 빵. 이런 식으로 봐. 엄청 멀리 가죠. 먼 거리 칠 때. 가까운 거리는 봐봐요. 반대로 낮추고 치고 빨리 빼고. 봐요. 가까운 거리. 채가 열고 빵! 이렇게 치고. 가까운 거리. 먼 거리, 가까운 거리. 알았죠? 음. 다시 모래를 봐봐. 이게, 이게 폭발이야. 폭발. 봐봐. 이건 폭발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 칠 때 봐. 내가 자세 나면서 얘를 폭발을 시켜야 돼. 지금 여기는 탄도가 높이 나와야 되니까. 들어서 봐봐. 폭발. 이렇게 폭발해. 뭔가 폭발을 해야지. 해봐. 얘 봐요. 치고 쳤어요. 자, 채 잡아봐. 쳤어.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음.
돌리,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네.
오케이?
네.
해봐. 폭발 똑같이. 그렇지. 잘했어.
감사합니다.
어. 자, 여기서 공을 봐봐. 내가 이 공을 칠 때에 한번 잘 봐봐요. 이 가까운 거리에 볼이 떠서 짧 그린이 앞이니 앞이잖아요. 뭔가 떠야 되고 벙커, 벙커를 넘겨야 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얘를 봐봐. 심리적으로 봐봐. 이렇게 올, 이게 안 좋아. 오히려 봐요. 이미 샌드웨지 오십팔 도 웨지가 공을 뜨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체중을 왼발에 놔두고요. 그대로 치고 오히려 앞으로 가요. 앞으로. 오히려 앞으로. 자, 이래놓고 오히려 앞으로. 봐봐. 앞으로.
앞으로 공을 뜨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알았죠? 여기서 공을 떠야 된다 해갖고 이렇게 뒤로 오지 마. 이게 제일 안 좋아. 그래서 이거 봐요. 몸통이 겨드랑이 딱 위에 윤수에서 그냥 앞으로 몸이. 이때 봐봐요. 뒤 채가 너무 뒤로 빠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채가 앞으로 와야 돼. 앞으로, 앞으로. 채가 앞쪽에, 앞쪽에서 이렇게 치고 나가야 돼. 자, 한번 쳐보세요. 자, 이거 봐요. 지금 몇 메다야?
아까 백, 백십이라고
얼마? 백십. 자, 백십에, 백십에 지금 저 핀이 N핀이에요. 왼쪽 핀.
네.
자, 쳐봐요. 음, 봐요. 이거 발끝 오르막. 백십 미터 하면 저는 평소에 오십이 도를 쳐요. 근데 이렇게 경사지에서는 풀스윙 안 해. 풀스윙 안 해. 그래서 피칭을 치는 거야. 피칭 치고 봐요. 이 발끝 오르막은 공이 어디로 가냐면 왼쪽 휘어져요. 봐봐. 이거 왼쪽 휘어져. 외울 필요도 없어. 발 오르막은 왼쪽으로 간다. 매는 거 외울 필요 없어. 그냥 내리막, 물리적으로 내리막으로 가. 그러니까 발끝 오르막은 왼쪽으로 가. 그럼 여기 봐봐요. 오른쪽 지금 핀이 왼쪽인데 오른쪽 핀 그 그린 중간을 보고 치는 건데 거기 보고 공이 돌아오게 치는 거야. 우리가 그렇게 친다니까. 자, 드로우샷 치는 거 봐봐. 이렇게 갖고 그린 중간으로 가서 돌아 들어와요. 봐봐. 이렇게 왼쪽으로 돌죠. 이렇게 돌아옵니까 지금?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가자. 더 뭔가 돌잖아 이렇게. 근데 요 상황에 맞춰서 내가 손에, 그러니까 내가 스윙을 다루, 이렇게 다루려면 뭐야? 다운 블로우 할 줄 알아야 돼. 어디 가서나 다운 블로우 칠 줄 알아야 돼. 이해가 됩니까? 자, 가시죠. 그렇지. 제, 제가 비록 저력이 맞았지만 처음으로 힘 빠진 걸 처음으로 느꼈어.
아.
진짜 잘하신 거야. 알았어요?
예.
어, 여기는 왜 뒤 먼저 풀, 그러니까 여기는, 여분은 봐봐. 때려 뭔가 노는 거는 알아. 노는 건 아는데 오는 순간에 마지막에 잠재의식은 또 걷어요. 또 걷어. 그냥 여기다 내리치는 걸 두려워해. 봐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봐봐, 해봐. 자, 쳐봐. 여기를, 여기를 뽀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뽀개. 자, 높게 들고 이제 딱 높게 들고 한번 거기를 뽀개봐. 높게 들고. 그렇지. 봐봐. 이 샷을 내가 가르쳐, 이걸 알아야 다음을 간다니까. 이해가 돼요? 네. 이걸 내가 연습장에서 계속 시킨 거야. 자, 저 봐요. 날 잘 봐요. 뭐야? 공 보지 마. 봐봐요. 어떻게 나와요 지금? 그냥 공 있는데 이 공을 뽀개듯이 치고 공은, 공이 바람을 뚫고 나가는 소리가 나잖아요. 미사일처럼 피 이렇게 나잖아. 근데 이렇게 치면 공이 붕 떠서 잘 맞은 샷은 공이 이렇게 떠서 안 가. 그 말 이해가 되죠? 그냥 뿌려가지고 공이 엉망이 되는 그 모습으로 나는 도저히 마지막 순간에 이건 아니다 쳤는데 어떤 일이 벌어진 걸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이렇게라고 다운 블로우 치기로 해놓고는 마지막에 여 근처만 오면 이렇게 이렇게 한다니까. 그래놓고 나 아, 이거 나는 안 돼요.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 내 몸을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연습해서 예전에 저도 그랬거든요. 동작을 멈춰 그러면 이렇게 멈추면 돼요. 이거 내 몸이니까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그랬을 때 잘못 맞아야 돼. 잘못 맞고 잘못 맞고 잘못 맞다 보면 내가 거기에 대한 보상을, 사람 항상 보상 동작이라는 걸 하거든. 그죠? 그 보상 동작을 올바른 쪽으로 유도를 하는 거야, 내가. 근데 여기가 틀린데 다른 보상 동작을 여기서 또 다른 동작을 만든다니까. 올바른 보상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 유도를 하라는 거야, 내가 유도. 이렇게 하다 보면 다른 데 맞고 막 그런 거를 이제 그거를 보상을 만들게 스스로 보상을 찾게 이렇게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럼 드라이브 이거 어제 제가 한 거 있죠. 자, 드라이브 갖고 와봐요. 하다 보면 알아. 놔봐요. 이렇게 그냥 끝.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보고 공을 봐, 눈으로 보고. 그렇지! 힘이 나잖아. 지금 봐봐. 볼에 힘이 생기잖아요. 맞추려고 안 했고 그냥 촥 이렇게 한번 했잖아요. 그때 뭔가 시원하지 않아, 기분이. 볼 버려버리면 물에 빠지면. 그렇지. 오, 조금 좋아졌어. 또 쳐봐요. 부드럽게 하면서 빵. 와우. 드라이브는 뭔 궤도를 좀 잡은 것 같아. 그죠? 질문, 질문 보세요. 해봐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하냐고?
예.
자, 이때 뭐가 어려워요?
이게 열면은 그냥 이렇게 박히고, 그렇다고 걷으면 턱에 맞고, 그 다음에 걷어 돌리자니 부담스럽고, 예, 이거를, 예.
예. 예. 예. 부담스럽고. 이거를 어떻게 탈출하냐? 그죠? 자, 봐봐요. 왜 요분이 탈출을 못하냐면 이 지금 엄청난 이 경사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서 그래. 내 몸을 봐요. 얘를 이렇게 딱 자주 잡고 내 몸의 경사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여기 경사가 굉장히 깊잖아요. 여기가 깊으면 거기에 맞게 내가 요 발은 거의 다 펴졌고 요 발은 접어 있고 어깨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요 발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맨날 딴 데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다른 데 맞춰놓고 못 쳤다고 그러는 거예요. 볼을 정타를 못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이 여기가 있으면 내가 공을 칠 때 봐요. 이거 반칙이나 룰 알려줄게요. 여기 와서 볼을, 요거는 반칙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다지잖아요. 이건 반칙. 내가 쳐야 될 자리가 여기면 여기를 치면 나와요. 봐봐요. 내 경사 봐봐. 몸 봐봐요. 몸, 몸. 봐요. 여기 나와요. 어디를 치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디를 못 때려서 그래. 자, 해봐요. 경사를 하고 딱 이렇게 팔만 탁 들어서 때려줘야 돼. 해봐요. 그렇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대부분 다 지금도 여기서는 요 정도 맞았거든요. 여기를 치면 더 잘 나와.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여기를 쳐야 돼. 생각을 해봐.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나와. 그동안에 그냥 뒤에서 놓고 쳤어요?
그냥 레이업해서 다시 돌 다 먹고.
<laughs> 그렇죠. 오케이. <laughs> 자, 한번 상황 봐봐요. 지금은 중간에 마운드가 굉장히 큰 거 하나 있죠. 그리고 그 너머에 바로 핀이 있잖아요. 이거는 웨지로 치면 스핀을 먹어야 돼요. 벙커서는, 벙커는 이거, 요거 뭐예요, 요거? 이, 얘가 바운스라 그래요. 맨 밑에 있는 거 요거 바운스. 그 다음에 요걸 솔 그래, 솔. 이게 솔이 밑, 밑면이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앞에 이걸 리딩 엣지라 해요. 그 다운 블로우 칠 때 리딩 엣지가 파고 들어가는 느낌으로 막 연습을 시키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솔이 미끄러가는 연습을 하고요. 벙커에서는 이 바운스가 땅을 제일 먼저 맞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봐봐요. 여기도 공을 띄우려면 바운스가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양잔디는 여기 바닥에 딱 붙어 있어서 바운스가 들어가다가 탑 핀 나. 그래서 이때는 바운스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바운스가 들어가는 채가 또 따로 있어. 이제 이 바운스가 들어가는 채가 뭐냐면 여기야, 여기 봐요. 이리 와봐. 이거 봐봐. 여기 봐요. 십 에스라고 적혔죠? 네. 바운스가 십 도야. 근데 여기에 바운스가 들어가는 게 엄청난 거 사 도짜리, 육 도짜리 있어요. 자, 걔는 이 바운스가 딱 들어가도 얘가 땅에 딱 이렇게 안 떠 있고요. 땅에 딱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거는. 그 채가 그렇게 있어. 그래서 미국 같은데 공 시합할 때 그 프로들이 여러 데서 공을 기가 막히게 띄워서 딱 세우는 이유가 바운스 여기 사 도짜리, 육 도짜리 써요. 우리나라는 이런, 이런 바운스를 쓸 필요가 없어. 오히려 그, 그게는 더 우리 한국 잔디에서는 그렇게 되면 밑으로 밑으로 너무 쑥 들어가고 공이 안 나가고 앞에 똑 써버려. 이해가 돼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무슨 하셔야 되냐? 바운스를 치지 않고 한국에서는 지금 이런 이 정도 이렇게 봐요. 솔, 솔이 미끄러가게. 그래서 저 어깨 봐. 겨드랑이 같이 이렇게 보세요. 저 봐. 느슨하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저 봐요. 거리가 좀 덜 나가고 했어. 근데 칠 때는 이렇게 친다 이거. 사실 시합 때 이렇게 멋있게 친다는 것은 타이거 세계적인 가슴이 큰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나도 못해 이거 시합 때. 지금 보여주는데 그나마 해도 이 정도로 나오는데, 근데 어제 팔 번 갖고 온 이유가 이거예요. 굴려. 굴려. 여기는 물론 잘 붙이기도 어려워. 물론 이렇게 굴려도 칠세 하면 저 자리밖에 더 가겠어? 그럼 뒤로 넘어가면 또 더 저기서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퍼터처럼. 여기 퍼터 해도 돼요. 근데 팔 번 아이언으로 봐요. 이렇게 한번 뚝 쳐봐. 어디에다가. 이제 감각적인 거야. 이렇게 감각. 그래 좀 컸어. 어 이게 이거 봐. 이게 이게 낫다 이거야. 미스를 크게 안 하니까. 자, 한 번씩 해봐요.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